붓기의 원인을 놓치고 있습니다. 문제는 붓기가 아니라 붓게 만드는 약을 모르고 계속 먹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영상은 지금 당신의 발을 무겁게 만드는 가장 흔한 약물 열한 가지를 공개합니다. 의사들도 자주 놓치는 정보입니다. 왜 붓기의 원인을 놓치는가? 약물과 부종의 숨은 연결고리. 다리 붓기의 원인을 찾기 위해 대부분의 사람들은 간, 심장, 콩팥을 의심합니다. 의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혈액검사, 초음파, 심장 기능 검사까지 진행한 뒤에도 원인이 나오지 않으면 대개 이렇게 말하죠. 특별한 이상은 없습니다. 피로 누적일 수 있으니 쉬어보세요. 하지만 놓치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 사람이 매일 복용하고 있는 처방약 말입니다. 실제로 다리나 발목의 부종은 특정 약물 복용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약을 의심하지 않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병원에서 처방해준 약인데 설마 그게 문제겠어? 그 믿음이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 사실을 의사들조차도 잘 모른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약물 설명서나 학술 자료에는 아주 드물게 부종 발생 가능이라고만 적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드물다는 말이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건 아닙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우울증, 신경통 등의 만성 질환으로 여러 가지 약을 함께 복용 중이라면 그 조합 속에서 부종이 일어날 확률은 훨씬 높아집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건 그 붓기가 단순한 부작용이 아니라 몸의 대사 시스템에 부담을 주고 심장, 신장, 혈관에 이 차적인 손상을 유발할 수 있다는 겁니다. 즉, 약을 잘못 쓰면 치료가 아니라 병을 더 키우게 되는 셈이죠. 하지만 다행히도 어떤 약들이 이런 문제를 가장 많이 일으키는지는 꽤 명확하게 밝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그 리스트를 하나씩 공개하려 합니다. 놀라운 건 그 약들 중 다수가 우리 부모님 세대에서 가장 흔히 복용하는 약물이라는 사실입니다. 붓기를 유발하는 약물 열한 가지. 의외로 흔한 조합들. 지금부터 말씀드릴 열한 가지 약물은 의외로 우리 일상 속에서 흔히 처방되는 것들입니다. 당신이나 부모님 또는 가까운 지인이 이미 복용 중일지도 모릅니다. 첫 번째는 프라미펙솔입니다. 파킨슨병이나 하지 불안증후군 환자에게 자주 처방되는 약인데, 문제는 이 약이 체내에서 도파민 수용체를 자극하면서 수분 대사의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 결과로 발목이나 종아리 부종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클로니딘. 고혈압이나 심장질환 조절에 쓰이는 약이지만 말초혈관을 확장시키는 작용 때문에 오히려 혈액이 다리 쪽에 고이고 부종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트라조돈. 우울증 치료제로 흔히 쓰이고 불면증에도 효과가 좋아 널리 처방되지만 이 약은 다리의 말초부에 정체된 체액을 배출하는 능력을 방해합니다. 결과적으로 아침보다 저녁에 다리가 심하게 붓는 패턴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엠에이오 억제제 계열의 약들. 우울증이나 파킨슨병 환자에게 쓰이는데 혈압 조절이나 혈관 긴장도에 영향을 주어 체내 수분이 한쪽에 몰릴 가능성을 높입니다. 다섯 번째는 우리가 너무나 자주 접하는 소염 진통제 엔에스아이디스입니다. 무릎 통증, 관절염, 어깨 통증으로 병원 갔을 때 한 번쯤은 받아보셨을 그 약들 말이죠. 문제는 엔에스에이디스가 신장에서 수분과 나트륨 배출을 방해하기 때문에 체액이 다리에 고여 붓기 시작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섯 번째는 칼슘 채널 차단제, 고혈압 조절약으로 널리 쓰이지만 말초혈관 확장을 일으키는 부작용 때문에 특히 발목 주변이 붓는 현상이 자주 나타납니다. 일곱 번째는 베타 차단제, 고혈압, 심장질환, 두통 예방까지 널리 쓰이는 약인데 심박수를 낮추는 과정에서 말초순환이 느려져 붓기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경구용 스테로이드, 면역질환, 알레르기, 관절염 등에 자주 쓰이는데 이 약물은 체내에서 수분과 염분을 보유하게 만들며 장기 복용 시 얼굴과 다리의 부종을 유발합니다. 아홉 번째는 가바펜틴과 프레가발린, 신경통, 섬유근육통, 간질 등에 널리 쓰이지만 이 약물은 세포 내 수분 저류를 유도해 다리가 무겁고 붓는 증상을 유발합니다. 열 번째는 피오글리타존과 로지글리타존, 당뇨병 치료제지만 이들은 체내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는 동시에 부작용으로 체액 저류를 일으켜 다리를 붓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열한 번째는 바로 인슐린입니다. 네, 혈당 조절의 필수 약물인 인슐린이 실제로 부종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인슐린을 처음 시작했거나 용량이 급격히 늘어난 시점에 붓기가 갑자기 나타났다면 그 원인을 이 약에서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이중 다수는 건강을 위해 꼭 필요하다는 이유로 장기 복용되는 약물입니다. 하지만 잘못된 조합이나 고용량 사용은 오히려 전신 건강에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점을 절대 잊지 마셔야 합니다. 이제 궁금하실 겁니다. 그렇다면 이 붓기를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그 해답은 다음 파트에서 다루게 될 대사균형 회복을 돕는 비타민과 미네랄에 있습니다. 약물로 인한 붓기를 악화시키는 영양결핍, 약은 몸을 돕기 위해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 약이 장기간 몸 안에 머무르면서 우리 몸이 꼭 필요한 영양소들을 조용히 꾸준히 빼앗아 간다면 어떨까요? 이 사실은 많은 어르신들이 간과하고 계십니다.
특히 혈압약, 당뇨약, 신경통약, 우울증약 등은 섭취 자체로도 몸에 영향을 주지만 더 무서운 건 그 약들이 비타민과 미네랄의 흡수와 활용을 방해한다는 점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비타민 비원 티아민입니다. 이 비타민은 심장 펌프 기능과 신경 전달에 관여하며 다리 혈액 순환을 도와주는 핵심 영양소입니다. 하지만 이뇨제나 혈압약, 당뇨약은 비원의 체내 저장량을 빠르게 고갈시키고 그 결과 심장의 박동력이 약해지고 다리로 혈액이 몰려 부종이 생깁니다. 또한 비타민 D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칼슘 대사에만 관여하는 줄 알지만 사실은 전신 염증 조절과 혈관의 긴장도 유지에도 매우 중요합니다. 문제는 스테로이드 약물이나 특정 당뇨병 약물이 비타민 D의 활성화 과정을 방해하면서 오히려 만성적인 붓기와 염증을 악화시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칼륨, 포타슘 역시 체내 나트륨과 수분 균형을 맞추는 데 중요한데 많은 소염진통제나 이뇨제, 스테로이드류가 이 칼륨의 배출을 증가시키거나 흡수를 막아 전신이 물을 붙잡고 있는 상태를 초래합니다. 결국 약을 먹으면서 몸의 통증이나 질환은 관리되지만 기운 빠지고 다리 무겁고 저녁만 되면 퉁퉁 붓는 이유가 생겨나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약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약으로 인해 사라지는 영양소를 채워주지 않은 것이 문제라는 겁니다. 즉, 같은 약을 먹더라도 영양소 균형을 잘 유지하면 붓기는 훨씬 줄어들고 에너지는 오히려 회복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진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 결핍된 영양소들을 쉽게 자연스럽게 보충할 수 있을까요? 답은 다음 섹션에서 알려드릴 몸속 순환을 회복시키는 다섯 가지 핵심 영양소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셨다면 분명 당신의 건강을 진심으로 챙기고 계신 분이시겠죠. 앞으로도 어르신들을 위한 건강 이야기 절대 놓치지 마시라고 구독 버튼 누르시고 옆에 있는 종 모양도 꼭 눌러주세요. 당신의 내일이 오늘보다 더 건강하길 바랍니다. 몸속 순환을 회복시키는 다섯 가지 핵심 영양소. 우리 몸은 기계가 아닙니다. 전기를 끊으면 멈추는 게 아니라 서서히 기능이 약해지며 신호를 보냅니다. 그 중에서도 붓기, 무거움, 통증 같은 증상은 몸이 안에서부터 정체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렇다면 이 정체를 풀고 순환을 되살릴 수 있는 핵심 영양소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비타민 비원 티아민입니다. 이 성분은 심장의 수축을 돕고 혈액을 다리 끝까지 밀어내는데 꼭 필요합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저장 능력이 떨어지고 복용 중인 약물로 인해 빠르게 고갈되기 때문에 매일매일 외부에서 꾸준히 보충해 줘야 합니다. 임상에선 비타민 비원 보충 후 발바닥의 저림과 무거움이 눈에 띄게 줄어드는 경우를 자주 봅니다. 두 번째는 비타민 D입니다. 우리가 흔히 햇빛 비타민이라고 부르는 이 성분은 단순히 뼈 건강만이 아니라 혈관 내벽의 염증을 줄이고 모세혈관의 긴장도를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혈관이 탄력을 잃으면 피가 말단에서 고이기 쉽고 이게 반복되면 만성적인 다리 붓기로 이어집니다. 세 번째는 칼륨, 포타시움입니다. 나트륨과의 균형을 통해 세포 안팎의 수분 농도를 조절합니다. 칼륨이 부족하면 아무리 물을 줄여도 몸은 오히려 더 강하게 수분을 붙잡게 되고 그 결과 발목과 종아리에 물이 고이게 됩니다. 쉽게 말하면 칼륨은 몸속 물 배출의 조절 장치 같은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는 비타민 C입니다. 혈관벽의 탄력을 유지하고 세포를 보호하는 데 필수적인 콜라겐 합성에 관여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콜라겐 합성이 느려지고 모세혈관이 약해지면서 쉽게 피멍이나 부종이 생기기 쉬워집니다. 비타민 C는 이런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고 염증으로부터 빠르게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다섯 번째는 오메가삼 지방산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입니다. 혈액의 점도를 낮추고 혈관 내 염증을 줄이며 전반적인 순환 능력을 향상시키는 강력한 항염증 성분입니다. 특히 무릎 통증이나 관절 부종이 있는 분들에게는 오메가삼 섭취가 다리 붓기 개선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이 다섯 가지 성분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몸속 정체를 풀어주는 열쇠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비원은 심장을, D는 혈관 내벽을, C는 콜라겐을, 칼륨은 체액을, 오메가삼는 염증을 조절하며 결국 몸 전체의 순환을 다시 흐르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하지만 이걸 다 영양제로 챙겨야만 할까요? 사실 이 다섯 가지를 굳이 비싸게 먹지 않아도 됩니다. 매일 먹는 식사만 조금 바꿔도 충분히 자연스럽게 보충할 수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다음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붓기 줄이는 식사, 영양제 없이 채우는 법. 선생님, 영양제 너무 많아서 헷갈려요. 도대체 뭘 먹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진료실에서 하루에도 몇 번씩 듣는 말입니다. 하지만 제가 드리는 답은 늘 비슷합니다. 굳이 약통을 가득 채우지 않으셔도 됩니다. 식사만 잘 구성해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어요. 사실 영양제보다 더 흡수가 잘 되고 무엇보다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밥상 위의 변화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미역국 한 그릇, 이 안에는 칼륨도 비타민 비원도 자연스럽게 들어있습니다. 미역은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고 국물 속에는 수분 대사에 도움이 되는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점심에는 고등어구이 한 토막, 오메가삼 지방산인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가 풍부한 생선입니다. 그냥 생선 한 토막만 바꿔도 혈관 속 염증 수치는 눈에 띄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반찬으로는 깨신무침이나 시금치나물 같은 아이피 채소 반찬을 추가해보세요. 이들에는 비타민씨와 칼륨이 풍부하며 혈관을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간식으로는 귤 한 개나 키위 한 개. 둘 다 비타민씨가 풍부하고 섬유질이 많아 장 건강과 수분 대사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하루 한 번 정도는 콩나물국이나 감자조림 같은 칼륨이 풍부한 메뉴를 드셔보세요. 생각보다 흔한 재료들이 몸의 부종을 잡는 데는 큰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복잡하지 않게 한 끼에 하나씩만 넣어도 충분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하루 한 끼라도 붓기를 생각한 식사가 반복된다는 사실입니다. 게다가 이 식단의 장점은 어르신들이 이미 익숙한 음식이라는 점입니다. 전혀 낯설지 않기 때문에 거부감 없이 그리고 지속적으로 실천 가능하다는 거죠. 다음 파트에서는 식사만큼이나 중요한 생활습관, 특히 간단한 운동과 다리 순환을 돕는 일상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누워서도 할 수 있고 티비 보며 따라 할 수 있는 동작들입니다. 운동하라니까 겁부터 나요. 무릎도 아프고 넘어질까봐 무섭고요. 이런 말 저도 진료실에서 수도 없이 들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괜찮습니다. 앉아서 하셔도 충분히 효과 있습니다. 사실 다리 붓기의 핵심은 힘든 운동이 아니라 혈액순환입니다. 그 순환을 도와줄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가벼운 움직임을 자주 반복하는 것입니다. 그중 가장 먼저 추천드리는 건 발끝 들어 올리기입니다. 소파에 앉아 티비를 보시면서 양발을 바닥에 붙인 채 발끝을 하늘로 들어 올립니다. 이 동작은 종아리 근육을 수축시켜서 혈액이 아래로 고이지 않도록 밀어주는 펌프 역할을 합니다. 열 번씩 삼 세트, 광고 시간마다 해보세요. 이 작은 습관 하나로도 다리가 찬 것 같고 묵직하다는 느낌이 확 달라집니다. 다음으로는 무릎 굽혔다 펴기 운동. 이건 침대에 누운 채로 하셔도 좋습니다. 한쪽 무릎을 천천히 들어 올렸다가 펴는 동작인데요. 허벅지와 종아리 근육을 동시에 움직이면서 혈류 흐름을 촉진시켜줍니다. 그리고 의자에 앉아서 할 수 있는 앉은 채로 다리 뻗기도 추천드립니다. 이건 허벅지 근육을 사용하는 운동인데 종아리 쪽 림프 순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식사 후 소화되기 전 또는 드라마 보면서 틈틈이 시도해보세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한 자세로 오래 있지 않는 것입니다. 앉은 채로 삼십 분 이상 움직이지 않으면 혈류가 정체되기 시작하면서 붓기가 시작됩니다.
그럴 땐 꼭 일 분이라도 일어나서 잠깐 다리를 흔들거나 화장실을 다녀오거나 방을 한 바퀴 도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자극이 됩니다. 이런 작은 움직임들이 결국 혈관을 지켜주고 다리의 무게감을 덜어주는 가장 실질적인 운동이 됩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많은 분들이 붓기를 악화시키고 있는 잘못된 습관들을 짚어드리고 그걸 바꿨을 때 얼마나 극적인 변화가 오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무심코 하는 습관, 붓기를 키운다, 딱히 무리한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다리가 붓지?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 대부분은 한 가지 공통된 실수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바로 몸은 움직이지 않고 물만 마시는 것, 혹은 반대로 물을 아예 피하면서 붓기를 막아보려는 시도입니다. 이 두 가지는 모두 오히려 붓기를 악화시킵니다. 먼저 물을 너무 적게 마시는 경우, 물을 마시면 더 붓는 거 보통 아닌가요? 라는 질문, 진료실에서 참 많이 듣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체내 수분이 부족하면 몸은 비상 모드로 전환되어 있는 수분을 저장하려고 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붓게 됩니다. 특히 노화로 인해 림프 순환과 신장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 물을 억지로 참게 되면 노폐물이 원활히 빠져나가지 못하고 다리에 고이게 됩니다. 반대로 물을 많이 마시면서도 움직이지 않는 경우도 문제입니다. 수분은 들어왔는데 그걸 순환시킬 근육 활동이 없으면 그 물은 그대로 발목과 종아리에 머무르게 됩니다. 결과는 당연히 심한 붓기입니다. 또 하나의 흔한 실수는 다리를 꼬고 앉는 자세입니다. 이건 혈관을 직접적으로 압박하기 때문에 정맥 순환을 막아 붓기뿐 아니라 통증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나는 오래 서 있는 게 문제인 줄 알았는데요. 맞습니다. 장시간 서 있는 자세 역시 붓기의 주범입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서 있든 앉아 있든 한 자세로 오랫동안 가만히 있는 것입니다. 이런 습관들을 바꾼 분들의 사례도 있습니다. 칠 대 여성 환자 한 분은 하루 이 리터 물 마시기와 삼십 분마다 일 분간 걷기만 실천했는데 삼 주 만에 다리 둘레가 이 센티미터 줄고 오래 걷는 게 훨씬 수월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습관은 작지만 몸에 주는 영향은 정말 큽니다. 내가 무심코 반복하던 행동이 내 다리를 무겁게 만들고 있었다는 사실. 지금이라도 알게 되셨다면 그건 아주 좋은 시작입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간단히 정리하고 진짜 변화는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리 붓기, 그냥 나이 드니까 그렇겠지 하고 넘기셨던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오늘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그 원인은 의외로 약, 생활습관, 그리고 작은 실수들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만큼 해결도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단 한 가지 습관만 바꾸셔도 다리는 분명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영상에서 아침마다 일 분이면 다리 근육이 약해지는 걸 막을 수 있는 아주 간단한 습관을 소개해드립니다.
지금 화면에 뜨는 영상을 클릭해서 이어서 확인해 보세요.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댓글로 경험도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또 다른 누군가에겐 큰 힘이 됩니다.